안녕하세요, 이세현입니다. 오늘은 프레스턴 플레이스 숨바꼭질 모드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대충 일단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일단 이 맵을 안 해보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 저는 뭐 할까? Hide and Seeker. 첫 번째 연습하고 Seeker로 가보겠습니다. 레디 스타트. 자, 숨어야 돼. 숨어, 숨어. 숨어, 숨어, 숨어. 님 뭐하냐? 못 때려. 때리고 싶다. 대놓고 그냥 어디다 숨. 야, 뭐하냐? 내가 거기 들어가라고 했어. Seeker 안 들어갔나? Seeker 들어갔다. 얘, 나 같이 붙자. 아, 좀 밀어내고, 밀어내고 싶은데. 왔나? 아직 안 왔네. 좀 움직여보겠습니다. 제 소리 아니죠? 아직 이 층 올라오는지 모르겠어, 슬레이어. 빨리 이 층으로 올라와야 슬레이어. 이미 올라왔을 수도 있어요. 벌써 한 분이 찾았네.
누가 게임해? 이서윤, 이서윤, 게임 꺼.
네? 저, 저, 저 찍고 있어.
어디?
지금 찍고 있어.
어디 있어?
찍고. 아니, 안 돼, 너무 컷이야, 컷!
아빠 몰랐어.
아, 진짜.
아, 진짜 찍고 있었어? 아, 죄송합니다. 얘기했어야지. 죄송합니다. 아빠 단조 출연.
이거 좀 잘라야 될 것 같아.
어디 잘라? 아, 저거?
아, 왜 안 오? 아, 얘 왜 안 오는 거야, 이 시커가?
정신이 가면 정신이 가면 안 돼.
야, 시커 왜 안 나, 안 오냐?
만들어놨어.
알았어.
걔도 시커야?
어, 시작되면 말해.
뭐야, 얘도 안 찾았어. 이 시커 도대체 뭐 하는 거야, 지금?
빨리.
뭐야, 저, 저 이제 나, 그냥 나가겠습니다. 제가 시커 찾아볼게요, 이제. <coughs> 베란다 있으려나? 왜 아무도 없냐, 진짜. 아, 이제 순간이동 갑니다. 순간이동 가는 거야, 지금?
그 솔직히 말하면 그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이랑 어 여기서 찾아본 내용이랑 같이
음. 아, 해가지고.
다 합치면 될 것 같아.
음. 몇 분 정도
어,
잠깐만. 몇 분
이거 있잖아.
그거 찾으면 말해. 찾으면 그거 끝. 이제 그거 이거
아, 지금 엄청 지루한. 야, 헤드 퍼스트 플레이스 같이 생겼다. 아직도 안 오네. 저 이제까지 시커가 안 보이는 것도 심한데, 시커 지금 한 번도 안 보고, 이 시커 지금 아직 한 명밖에 안 찾았어요. 말이 안 돼요. 이 시커 도대체 왜 시커가 안 오나요? 아, 제가 육십 초 남았을 때 제가 그냥 뛰어다니겠습니다.
한수가 될 거야. 까먹었다 진짜.
시즈시도 않긴 하냐. 그냥 그냥 니 잡혔냐? 니도 안 잡혔네. 오, 저기 있다! 어, 저기 있었어! 아, 저기 있었어! 아, 저기 있었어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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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오, 쟤네들 무섭게 추격한다. 아! 나 뭐 한 거지? 자, 저도 시커 찾아가겠습니다. 니도 그냥 바로 죽, 죽어라. 이렇게 된 이상 제가 한번 최대한 한번, 최대한 많이, 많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, 이거, 이 정도 가능해. 이 방향이야, 여기 있다. 안녕. 자, 얘는 다 위치 조금씩 봤, 봤었기 때문에.
혹시 식사는 하셨을까요?
아, 네.
뭐 하나 시켜드릴까요?
아니요, 먹고 왔어요.
이거 그 오래 걸린 거 이미지에서 오류였어요.
아, 오류가 났던 거구나. 이건 다시 또 생성을 했어?
네.
어떤 거?
지금 이건 그냥 그 무슨 사냥하고 있어요.
음.
아, 아쉽네요. 오늘 마지막 한 번만
이거
별거 아니야.
해보겠습니다.
이거
마지막 스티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거.
아, 이거 고추.
제가 가겠습니다. 오이? 오이? 제가 카드 얻었어요. 한 십 초 동안 있어야 돼요. 거기 누가 있냐? 야, 흐리기. 니 뭐하냐? 박혀있다.
왜 이렇게 긴 거야?
근데 겨, 저기 한 방에 있었던 것 같은데.
빨간색 하면 너는 여기 빨리
이건 없네. 아쉽다. 저기 있네. 저기 있네.
오늘 임시 해설하는 것까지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
어떤가?
임시 해설 좀 많아서 오늘 거기까지 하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
음.
아, 아무도 없는 거야, 왜? 아니, 이 층에 한 번도 안 봤으니까 한번 이, 이, 이 층에 한번 가볼게요, 이 층. 몰라. 안녕.
음.
이 층, 다시 한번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층에서 제가 아직 많이 안 봤어요, 아마.
그 일단은 된 것까지 그 줄로지 만들고 있어.
아, 떨어졌어. 아, 진짜.
시간을 최대한 아꼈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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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.
이거 같은 거냐?
아, 여기는 같은 것도 사용해야 할 것 같아요.
음.
들어와봤고, 이미.
이건 이미지잖아.
아닌가?
이건 이미지고.
아, 그거 안 저장했어.
여기 있니?
아니야, 이미지 저장돼 있어. 여기 보면 요거 초 붙어 있는 거.
아, 이건, 아니, 그거, 그거 아닌 것 같아.
아,
이거다.
여기서 야 여기.
없어요?
응, 들어가.
어디 있어?
티켓 제시. 전화 된 거거든요. 아, 모르겠네.
이거 다.
와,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.
티켓
어, 여기 있네.
아까 만든 데 쪽 알람 된
그냥 막, 그냥 손 들어갔습니다. 아, 놓쳤어. 아, 한번 이거 해볼게요. 됐다. 야, 야, 여기, 여기 하나 더 없어. 왜, 왜 위로 봐? 왜 누구 있어? 없네.
어, 여기 안에 있을 수도 있어. 여기 안에 많을 수도 있어. 없고, 없고. 이거 뭐야?
영상 만들고 있자.
한번 여기 들어가 볼게요. 있네요.
나중에 더 추가할 수 있어요?
응.
자, 잘 삼 층으로 가볼게요. 지금 육십육이에요. 백오십 초 남았고. 여기 있으려나? 없네. 아, 진짜. 아, 이렇게, 이렇게 무서운 사람도 없을 텐데. 없고, 없고.
지피티한테
아, 진짜 왜 이렇게 없냐.
음.
지피티가 그치?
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오케이.
아, 뭐, 이거? 목소리?
아, 여기다.
어, 뭐 있었는데. 뭐다. 와, 스파만 나와서 버렸어. 없네. 저 엄청 빠른 것 같은데, 지금.
이거 맨 마지막에 써야겠다.
아, 네 마리가 나머지 네 마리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, 하나도.
이거 시간은 못
밖에 있으려나?
아니, 약간 시간은
여기 주변에 있을 수도? 여기 있네.
아, 소리 없어. 어, 이거, 이거
여기 안에? 없네. 아, 세 마리다, 세 마리. 백 초 남았다. 여기 뒤에 있어. 핫. 아, 없네.
이거, 이거 써야겠다.
없고.
완료. 이게 완료야. 지금 목소리가 편집되어 있어. 완료. 완료, 완료. 완료.
제일 차고. 에.
아, 근데 영상 읽었다. 이거 너무 세다.
도대체 안 찾냐, 도대체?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아, 더블 킬 노리고 싶다.
아, 맞지. 아, 그거 숨으면 안 되는 영상이 많이 났어요.
응. 음.
이거 영상으로 만, 만들, 만든 상태였어.
음.
너도 아니고. 아, 어디 있는 거야?
얘를
여러분은 제 영상, 이 영상 보시고 한번 찾았나요?
이렇게
여기 있을 것 같은데, 확실히.
아니, 안 됐나?
없단 말이야.
그럴 수도 있겠다.
다시 만들어야 돼.
여기? 아니야.
열심히
이 한 마리 있을 것 같은데, 분명히.
아니,
끝났다.
어, 여기 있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, 그,
잡았다. 한 마리 남았어.
동영상.
나머지 한 마리는 어딨어? 쟤 손해고, 여기. 너도 이미 손해고. 쟤 왜 떨어졌고. 저거는 칼이고. 십오 초, 십오 초, 십오 초. 밖에 확인해, 밖에. 안 돼, 십 초 남았어, 십 초 남았어. 안 돼! 이거 없고 어디 있었어? 어, 그러면, 야, 오늘 영상 여기서 끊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